이 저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라서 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라서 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베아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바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십팔 명과 하사뱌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이 이십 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이백이십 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구약 성경에 있는 이 에스라서는요, 바벨론의 포로기가 끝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는 역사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성전 재건을 통해서 무너졌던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금 세워지는 회복의 역사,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새 출발의 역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에스라서를 통해서 만나는 새 역사의 이야기는요, 어떤 특정한 인물의 노력의 결과가 아닙니다. 에스라서를 통해서 만나는 회복과 새로운 역사의 시작은요, 하나님에 의한 은혜의 결과물이라고 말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를 감동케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려보내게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방해 공작들이 있었고 성전 재건이 멈추었던 시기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첫 번째 포로 귀환 공동체를 통하여서 성전이 재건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회복의 역사는 그렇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에스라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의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얼마 동안의 시간이 지난 뒤에 두 번째 포로 귀환이 있었습니다. 참 흥미로운 것은요, 에스라서 이 장에서 기록된 일 차 포로 귀환자 명단과 에스라서 팔 장에 기록된 이 차 포로 귀환자 명단의 이 배열의 순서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앞서 에스라서 이 장에서는요, 왕족이나 일반 백성들의 명단이 우선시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라서 팔 장에서는 왕족이나 일반 백성보다는 제사장 계보를 앞세우고 있습니다. 포로 귀환자라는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을 기록하면서 그 순서를 달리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이 포로 귀환의 그 초점, 그 목적이 달랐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의 우선 목적이 무엇이었나요? 성전을 재건하는 겁니다. 성전을, 성전 자체를 다시금 세워나가는 것, 가시적인 건물을 올리는 것, 그것이 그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었습니다. 사실 성전 자체를 세운다고 하는 것에는 신앙을 회복한다라고 하는 본질적인 의미도 담겨져 있죠. 그러나 포로귀환, 이 차 포로귀환의 목적은요, 그보다 더 본질적인 것, 영적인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제 외적인 구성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으니 내적인 부흥이 필요한 시기가 다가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차 포로귀환의 지도자가 누구냐면 모세의 율법에 능한 학자이며 아론의 후손 제사장이었던 에스라가 이 차 포로귀환의 지도자로 나아가게 됩니다.
에스라는 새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앞에 말씀에 대한 헌신을 다짐합니다. 우리 말씀을 한 군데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에스라서 칠 장 십 절인데요. 에스라의 결단이 담겨져 있는 구절입니다. 에스라서 칠 장 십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에스라는 결심합니다. 말씀을 연구하기로, 말씀을 지켜 행하기로, 그 말씀을 지켜 행하도록 가르치기로, 그렇게 결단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을 발걸음 옮기기 시작합니다. 이 차 포로 귀환자들과 함께 길을 떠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시면 에스라가 무리와 함께 아하와 강가에 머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흘간 있으면서 강 앞에 서서 이 여정을 정비하고 있습니다. 이 아하와는요, 유프라테스 강으로부터 비롯된 셋강이라고 합니다. 이 강은 바사왕국이 외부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나라의 경계선 노릇을 하는 그런 강이었다고 합니다. 에스라와 이 차 포로 귀환 공동체는요, 아하와 강을 건너면 이제 긴 여행에 돌입하여 예루살렘을 향해 떠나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일컫는 히브리라고 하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들을 히브리 민족이라고 부르는데요, 창세기 십사 장에 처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민족의 이름을 히브, 히브리라고 부릅니다. 이 민족의 이름 본래 하비루라고 불렸는데요, 이 말의 의미는 떠돌이, 나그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떠돌이, 나그네로 불리는 민족이었던 거죠. 그런데 떠돌이, 나그네와 같은 이 히브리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강을 건너는 것은 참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고향 땅을 떠나올 때도요, 유프라테스와 티그리스 강 그 어간에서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 결국 기근에 쫓겨서 애굽까지 내려가는 장면이 등장하죠. 창세기의 마지막에 보시면 기근으로 인해서 야곱의 일가 칠십 명이 애굽으로 들어가는 장면으로 끝나죠. 그리고 출애굽기로 들어가면은 모세를 통하여 애굽으로부터 탈출하잖아요. 이때 홍해를 건너게 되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들이 광야를 사십 년간 방, 방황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또 어떤 강을 건너나요? 요단강을 건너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여리고 전쟁, 아이성 전쟁, 그리고 중부, 북부 모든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대 세계에서 히브리 민족은요, 강을 건너는 민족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국기도 보시면 다윗의 별을 가운데로 두고 위아래로 파란색 줄이 있습니다. 그게 강을 표시한다고도 해요. 강을 건너는 민족, 그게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겁니다. 강을 건넌다는 것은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이 성취되는 과정이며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사건을 경험하는 믿음의 현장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에 능한 에스라는요, 이 강을 건넌다라고 하는 것, 아하와 강을 건너서 발걸음을 옮긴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펼쳐나가실 새 역사의 길목에서 이 강을 앞두고 멈칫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에스라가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한 가지 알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함께 돌아가는 이 차 포로 귀환자들 가운데 레위인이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레위인은요, 제사장을 돕는 자들입니다. 제사장은 직접 예배나 영적인 것을 관장한다면 그 제사장의 일을 돕기 위해 레위 지파 사람들이 그들이 특별히 선택되었습니다. 민수기 삼 장을 보시면 레위인의 기업은 하나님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하나님은 레위 지파에게 특별한 의미를 부여해 주셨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레위인이 영적 부흥의 새 역사를 앞두고 나아가는 이 여정에 단 한 사람도 없었던 겁니다. 에스라가 지금 예루살렘으로 나아가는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영적인 부흥입니다. 겉모양만 좋은 그 어떤 것이 아니라 내적인 부흥을 위해서 지금 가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성전에서의 예배, 그 제사가 절대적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것을 도와 함께 일할 동역자들이 없다라는 거죠. 영적인 부흥을 위해 동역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사도 바울도 전도 여행을 다닐 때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같은 사람, 또 누가와 같은 사람, 함께 여행을 같이 하는 동역자들이 늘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부흥의 역사 속에 등장하는 이 무디 목사님도요, 항상 부흥 집회를 할 때마다 생키라고 하는 찬양 인도자가 함께 따라다녔습니다. 이런 기도원을 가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강사 목사님을 따라다니는 권사님 무리들이 있죠. 목사님의 말씀 사역을 돕고 중보하기 위해서 함께 따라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서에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그런데 지금 에스라와 함께 영적 부흥과 도약을 하며 새 역사를 펼쳐나갈 동역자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에스라는 이 사실을 알고 즉각적으로 족장을 불러서 레위인들을 데리고 오게 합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이 합류하게 돼요. 그런데 이렇게 레위인들이 합류하게 되었지만 이것으로 충분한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에스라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기록된 이 차 포로 귀환자들의 숫자를 다 더해보면 한 천오백 명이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합류한 레위인들의 숫자를 더해보면 한 이백오십 명, 이백육십 명이 좀 안 되거든요. 이 둘을 합쳐도 한 천팔백 명가량이에요. 이게 남자의 숫자만 셌다고 쳐도 여자와 노인, 아이들까지 해도 오천 명이 채 안 되는 숫자예요. 근데 에스라서 이 장에 기록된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의 숫자가 얼마였냐 하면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이었습니다. 오만 명이 좀 안 되는 숫자. 거기 성경에 기록된 숫자만 더했을 때요. 이 차 포로 귀환자는 일 차 포로 귀환자의 아무리 많이 잡아도 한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숫자였다는 거예요. 영적인 도약과 새 역사를 펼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숫자로 보이지 않습니까? 으쌰으쌰하는 영적인 무리들이 더 많이 가서 우리 새롭게 잘해보자, 하나님 앞에 우리 영적으로 각성하자 해야 하는데 터무니없이 적은 숫자가 움직이고 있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더군다나 이제부터 나아가게 될 여정은요, 약 천오백 킬로미터의 여정이라고 해요, 합니다. 그리고 사 개월간의 대장정을 나아가야 해요. 광야를 지나고 더위와 추위, 비바람을 이겨내야 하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포로 귀환자들이 가지고 가는 이 금과 은, 여러 가지 물질들은요, 이 사 개월간의 여정 동안 강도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생고생해서 도착했다고 칩시다. 먼저 도착했던 그 무리들이 후에 도착한 이 이 차 포로 귀환자들을 환영했을까요? 먼저 가서 고생고생해서 성전 세우고 잘 지내고 있는데 괜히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서 변해야 된다, 새로워져야 된다, 각성해야 된다 이러면 기존에 있었던 사람들은 불편해지지 않을까요? 우리 나름대로 잘 지내고 있는데 왜 저렇게 난리지? 불투명합니다. 이들은 영적인 각성과 부흥을 위해서 사명감을 가지고 가고 있지만 수도 부족하고 돌아가서 가는 과정도 힘들고 돌아가서 어떤 대우를 받을지도 전혀 모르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에스라가 어떻게 행동합니까? 오늘 본문 이십일 절, 팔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에스라는 지금 무엇을 합니까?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한 끼의 식사를 안 한다고 죽진 않습니다. 그런데 한 끼 식사를 하지 않는 것은 내가 그 식사로 살아갈 그 삶의 시간을 포기하는 행동입니다. 따라서 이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나의 양식을 거부하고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는 신앙의 활동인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의 주인됨을 깨닫는 시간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으로 살아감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바로 금식 기도의 시간입니다. 또 어떤 신학학자 중에 스캇 맥나이트라고 하는 분은요, 금식을 가리켜서 거룩한 몸의 기도다라고 말합니다. 거룩한 몸의 기도. 우리가 절체절명의 순간 금식으로 기도한다는 것은요, 나의 소원을 하나님께 관철하는 필살의 무기가 결코 아닙니다. 금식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항복하며 나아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겠다는 겸손함의 태도를 보이는 겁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야고보가 이 말을 쓸 때 이 말은 야고보가 만들어낸 말이 아니고요, 잠언서 삼 장 삼십사 절의 그 지혜를 인용한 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의 말씀에도 보면요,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서 금식을 선포하며 스스로 겸비했다라고 말하고 있죠. 율법에 능한 에스라는요, 겸손함의 지혜를 알고 있었던 겁니다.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나의 고집을 부리고 내 생각을 관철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만하는 일이요, 하나님을 도구로 사용하려는 교만한 일이 되는 겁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잠언의 지혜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멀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에스라가 바로 그 겸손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에스라의 간구가 겸손한 간구였다는 구체적인 근거가 또 있습니다. 에스라서 칠 장 상반부에 보시면 에스라는 민족의 안전을 위해 바사 왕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군사를 요청할 수도 있었고 도움이 될 만한 것이라면 그 어떤 것이라도 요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에스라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태도를 보입니다. 왜일까요? 지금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해야 할 새 역사는 바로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주도해 주셔야 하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 왕의 도움, 눈에 보이는 큰 힘의 도움, 그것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분별했던 것이죠. 진정한 하나님의 새 역사가 일어나는 부흥은요, 오직 주만 의뢰할 때 경험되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에스라가 그렇게 이 차 포로 귀환자들에게 하나님만을 바라볼 것을 선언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금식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간구했던 결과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의 말씀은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였더니 응답하심을 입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셨다는 거죠. 이 에스라의 기도에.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이, 어떤 응답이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팔 장 삼십일 절의 말씀, 팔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에스라서 팔 장 삼십일 절 시작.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아멘. 사 개월간의 대장정, 광야, 위협, 하나님의 크신 손이 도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니까 눈에 보이는 그 어떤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겸비하여 하나님을 붙잡으니까 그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 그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 그 하나님께서 이루셨다 라는 겁니다. 에스라가 이 차 포로 귀환 공동체를 이끌고 간 때는요, 성전이 재건되고 나서 약 육십 년 정도가 흐른 뒤라고 합니다.
이미 그들에게는 새 성전의 역사가 시작되어 있습니다. 외적인 형태는 회복된 듯 보였지만 내적으로는 진보된 것이 없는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이후에 에스라서 구 장을 보시면 그곳에 도착했을 때 에스라가 회개하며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망연자실하여서 성전이 지어졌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하였고 이제 돌아가서 예배에 집중하며 민족의 부흥을 일으키고자 제이의 부흥기를 나아가고자 기대하며 나왔건만 현실 현장에 있었던, 먼저 가서 있었던 사람들의 영적 현실이 너무나도 처참했기 때문에 망연자실하게 앉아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 기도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각성시켜서 그곳에 보낸 이유도 이것 때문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에스라를 통해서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영적 각성의 역사를 행하시려고 말이죠. 이러한 새로운 부흥의 역사는요, 오늘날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그 어떤 겉모양의 좋은 것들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오며 우리들의 영적 내면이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우리의 영적 내면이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우리의 영적 내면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 합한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삶을 걸어가고 있는가. 많은 수고와 헌신, 섬김의 시간은 있었지만 여전히 나의 마음속에는 미움은 미움이요, 시기는 시기요, 질투는 질투요, 나의 사고에 갇혀서 여전히 서 있다면 우리는 겉모양만 세워진 성전과 다를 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내면의 영적 부흥을 간절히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에스라와 같은 영적 부흥의 통로들을 보내셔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펼쳐 나가고자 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나의 삶뿐만이 아니라 나에게 이어져 있는 가정, 교회, 내가 몸담고 있는 직장, 이 모든 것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이루시고자 하는 새하늘과 새 땅의 그 일꾼들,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갈 일꾼들은 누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레위인을 찾았고 에스라가 부름받았고 제사장 계열의 사람들이 세워졌습니다. 오늘날은 그 하나님의 영적 부흥을 위해서 누가 쓰여져야 합니까? 누가 세워져야 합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을 저는 늘 기억하고 있습니다. 택함을 받은 민족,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거룩한 소유가 된 백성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믿음의 성도들. 그들이 새 역사, 부흥의 역사에 쓰임받을 일꾼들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가정에서 각자의 위치로, 교회에서는 각자의 직분으로, 나라에서는 사회적 위치로 세워져서 새 역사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요, 나를 통해서 내 안의 영적 부흥을 넘어 나와 연결되어 있는 가정과 교회와 일터의 모든 자리에 영적인 놀라운 부흥을 일으키고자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요, 에스라와 같이 스스로 겸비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주만 의지하는 중심으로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런 권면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이 권면을 모두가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님께 쓰임받는 부흥의 일꾼, 부흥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새로움의 부, 새로운 부흥의 물결에 함께 동역하여 합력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선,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명선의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시금 우리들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너졌던 그 나라가 다시금 각성하여 일어나게 되는 과정을 봅니다. 성전이 세워졌지만 여전히 영적인 부흥이 없던 현실 가운데 하나님은 에스라를 보내셔서 그들의 삶을 각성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신 놀라운 부흥과 이 회복, 나를 향한, 또한 나의 가정을 향한, 또한 우리가 함께 몸담고 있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일 가운데 내가 부름받았사오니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합하여 발걸음을 옮기는 부흥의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부족한 것 압니다. 연약한 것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에 나의 마음 옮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님, 나를 드리오니 주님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병이어의 기적은 작은 어린아이의 도시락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그 작은 것으로 위대하신 주님이 놀랍도록 먹이셨습니다. 나의 부족한 것 모두 주님께 드리오니 위대하신 주님의 손에서 사용되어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내가 몸담고 있는 삶의 현장이 영적 각성과 부흥으로 새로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결단과 다짐 가운데 함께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오며 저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